무더운 여름 다들 휴가 계획을 세우고 계실 겁니다. 여러 휴양지가 있겠지만 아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은 시원한 바다일 겁니다. 그런데 매년 바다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안타까운 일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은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은 바로 오늘 알아보는 바닷물인데요. 물놀이를 하다보면 어쩔 수 없이 바닷물을 마시게 될 수 있는데 많이 마시게 되면 위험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몸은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염분이 혈액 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염분이 기준 수치를 넘게 될 경우 물을 많이 마셔 배출하여 농도를 맞추고 그보다 낮으면 소금을 섭취하여 농도를 맞추려고 합니다. 바닷물은 아시다시피 염분이 있기 때문에 바닷물을 마시게 되면 염분 농도를 맞추기 위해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바닷물의 염분은 고농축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문제는 그만큼의 물을 섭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체내 수분을 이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체내 수분을 많이 이용하게 되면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심한 탈수 증상으로 인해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바닷물을 마시고 갈증이 심하다면 물을 충분히 많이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물놀이를 하다가 소변 신호가 찾아오면 화장실을 가기보다 그냥 바다 안에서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바닷물은 오염이 되고 오염된 바닷물을 마시게 되면 방광염, 여성의 경우 질염 등의 질환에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알고 계시듯이 바닷물은 실내 수영장의 물이나 수돗물과는 다르게 소독 처리, 여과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깨끗하지 않은 물이라고 할 수 있죠. 장염을 일으키는 균이 바닷물에 있기도 하며 일부 독소를 내뿜는 해조류들도 있어 독소가 체내로 침투할 경우 장염 등 각종 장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바닷물을 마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